수진아, 구슬 아이스크림 맛있어? 수진아? 수진아, 구슬 아이스크림 맛있어? 아빠 말 듣고 있어? 수진아, 아, 아빠한테 대답 잘해야지 구슬 아이스크림 또 사주지.
네, 말 줄 거예요.
어, 구슬 아이스크림 맛있어?
응.
그러면 아빠가 구슬 아이스크림 안 사주면 말 안 들을 거야?
난 말 줄 거요.
말 들을 거야? 어, 우리 딸 착하다.
낯선 사람을 따라가지 않기.
맞아요.
낯선 사람 가지 않기.
맞아요.
싫어요.
어, 맞아요.
안 돼요.
맞아요.
도와주세요.
오, 정답.
그럼 경찰 아저씨가 위, 위, 위 해서 낯선 사람을 잡을 수 있다.
맞아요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수진아, 맛있어? 수진아, 낯선 사람 따라가면 안 되죠? 맞아요. 낯선 사람은 따라가는 거 안 돼요.